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낙엽처럼 살아온 물든 이 몸 내 뜻대로 살다가 지쳐서 넘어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나를 잡아 주셨네. 탕자처럼 살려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욕심으로 물든 이 몸 세상 유혹 쫓다가 멸시천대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감싸 주셨네. 처럼 살아온 내 모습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죄악으로 병든 이 몸 방황하며 살다가 병들어 상한 몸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구원하셨네. 탕자처럼 살아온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욕심으로 물든 이 몸 세상 행복 쫓다가 세상 사람 멸시천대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나를 감싸 탕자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죄악으로 얼룩진 몸 방황하며 살다가 병들어 상한 몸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손 나를 구원하셨네. 하나님을 위하여 나에게 건강 있는 것 주님이 하라 준 것인데 나에게 지식 있는 것 주님이 하라 준 것인데 너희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왜 잊었는가? 나를 위해 무엇 했느냐? 예수님 나에게 물으시니 회개의 눈물뿐이네. 나에게 물질 있는 것 주님이 하라 준 것인데 나에게 명예 있는 것 주님이 하라 준 것인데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왜 잊었는가? 썩을 것 위에서는 수많은 시간을 쓰면서 주님을 위해서는 무얼 했는지 부끄러움 뿐이네. 나에겐 하나님 한 분 그것으로 족하지요. 한순간 한순간이 은혜와 감격뿐이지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세상 살아가는 법을 말씀하신 나의 하나님, 지금의 나 된 것은 주님의 크신 은혜이니 일할 수 있을 때 힘써 일하라. 하나님을 위하여. 나에겐 하나님 한 분, 그것으로 족하지요. 한순간 한순간이 은혜와 감격뿐이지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세상 살아가는 법을 말씀하신 나의 하나님, 지금의 나 된 것은 주님의 크신 은혜이니 일할 수 있을 때 힘써 일하라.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 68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며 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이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주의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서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아멘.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생명으로 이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깨닫는 마음, 볼 수 있는 눈, 들을 길을 이 시간 더하여 주옵소서. 생명과 마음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또 내일을 오늘로 허락하시고 어제를 후회하지 않는 귀한 삶을 허락하신 오늘이 또 귀한 지금 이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살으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세상 사는 법을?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할렐루야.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뭘 구하는 겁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의가 먼저 내게 구해지면 어떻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31절에 그러므로 염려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느니라. 하늘아버지가 누구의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나의 하나님이 되는 자. 그가 뭘 구하라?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뜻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구하라. 뭘 구하는 겁니까? 어떻게 기도하는 겁니까? 그게 6절의 주기도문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 이루신 같이 이 땅에 내게 이루어지기를 구하라. 우리 이것만 구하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거를 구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 22장 8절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이 이같이 행하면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포로로 잡혀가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해서 폐허가 될 것인데, 그때 이 이방 민족들이 여러 다른 나라들이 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 하나님의 성민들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라고 묻는다면 그들이 대답하게 뭐라고 대답한다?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우리는 세상 사는 법 뭘 가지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언약이 없는 자는 돌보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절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사는 자예요. 할렐루야. 뭘 가지고 있는 자다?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자다. 약속을. 그래서 예레미야 16장 10절부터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 그들에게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거냐 하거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우리가 왜 어떤 죄를 지었간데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는가 하면 11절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습니다. 뭐 때문에 그랬다고요? 언약을 버리고. 아멘. 주님을 버렸다는 것은 언약을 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절하였다라는 것은 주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마음에 기록된 그 법이신 새 언약을 통하여 우리의 법을 내 안에 내 속에 두시고 내 마음에 기록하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어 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하나님 되어 살지 않으면 그게 우리의 죄라는 거예요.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섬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어 주님의 언약의 백성 안에, 언약 안에 있어 주님이 나를 언약 안에서 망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돌보고 계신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다? 주님이 나를 돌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있기 때문이다. 믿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다른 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긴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뭘 두요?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우리에게 둔다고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예레미야 21장 8절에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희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뭘 하라는 겁니까? 생명의 길을 택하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생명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신명기 39장 19절에 내가 오늘 너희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는 너와 네 자손이 살게 하여 뭘 택하라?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라 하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그리스도 안에서 살 수 있는, 약속 안에 살 수 있는 것은 우리 날마다 생명과 복을 택해야 되겠죠. 할렐루야. 그럼 복이 뭐가 복입니까? 시편 146편 복 있는 자는 누구다? 야곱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뭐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가진 약속의 하나님. 아멘. 그 언약을 벗어나면은 지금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사망이요. 다른 신을 섬긴다고 그랬어요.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뭐 있다? 복이 있다. 이런 자의 복은 17장 6, 8, 7절에 오로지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누구만 의지하고 의뢰해야 됩니까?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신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의 하나님, 할렐루야. 언약을 믿는 자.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물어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할렐루야. 복 있는 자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닌 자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왜 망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언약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까닭이다. 아멘. 그래서 왜 저들이 저렇게 망했는가 라고 말하면 그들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긴 까닭이라고 말한다고 했어요. 그럼 그들이 어떤 하나님 뭘 버린 겁니까? 신명기 29장 19절.
너희 중에 18절부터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건 지금 뭐예요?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말씀하신 거예요. 이 저주의 말을 듣고 아까 예레미야서는 지금 이 말씀이 그들이 이렇게 되어 가지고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지금 이스라엘 망한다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긴 것 때문이다 그랬어요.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이 저주의 말이 뭡니까? 신명기 28장 15절부터 68절까지 나오는 그 저주를 말하는 거예요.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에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아니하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생명책에 제해버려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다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난, 아까 그 말씀 비슷한 말 같은 말씀이에요. 너희 뒤에 일어난 너희 자손과 멀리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 유행시키는 질병을 보며, 예레미야에서 실제로 일이 일어났죠. 온 땅이 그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 같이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시작. 여러 나라 사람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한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이렇게 물으면, 이것이 예레미야 22장 8절에 나온 말씀이죠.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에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하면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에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라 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실제로 일이 일어나죠. 29장 24절 무슨 뜻이냐 하면 25절 시작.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 인도하였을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그러면 이 언약은 어떤 언약을 버린 겁니까?
어떤 언약을 세우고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언약을 하고 신명기 29장 1절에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coughs> 세우신 언약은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 모압에서 세운 언약. 할렐루야. 이 두 번째 언약을 그들과 세웠는데 이들을 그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살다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길 건데 미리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운 언약은 두 번째 언약, 새 언약. <coughs> 오늘날 많은 교회에 두 번째 언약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두 번째 언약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언약을 <coughs> 잊어버렸어요? 새 언약을 믿고 두 번째 언약을 믿는 데가 많지가 않죠. 그럼 뭐가 임한다는 거예요? 신명기 28장 15절에서 68절에 나오는 저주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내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린다는 것은 뭘 버린 거예요? 언약을 버린 거예요. 언약을. 우리는 주님의 약속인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이 뭐가 새 언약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게 새 언약이에요. 예수님이 새 언약이에요. 할렐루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지 않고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은 딱 하나라고 그랬어요. 그 하나인 그 약속을 믿지 아니하면 요한일서 2장 25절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곧 영원한 생명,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 뭘 버린 자요? <coughs> 언약을 버린 자입니다. 아멘. 언약을 버린 자이기 때문에 그들이 저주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러나 감사하게 우리는 언약 백성으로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시편 68편 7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우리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이제 나의 하나님이 되시면 나를 주님이 우리 앞서서 나가서 우리의 인생의 광야의 길에서 우리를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자는 우리가 누구예요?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는 23편 1절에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때로는 광야의 길로 인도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좋은 길로도 인도하시고 하지만 그 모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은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 이 언약을 잊지 않고 주님 안에서 부족함이 없는 삶, 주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처음 맞이한 날이 무슨 날이에요? 안식일이죠. 안식하는, 언약 안에서 안식하는, 언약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언약 백성으로 살기를 주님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이 약속하신 약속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이 약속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억된 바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언약 안에서 성취되어 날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주님의 목자 되시고 우리 양이 되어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사는 믿음의 복된 하루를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루가 저와 여러분이 살아내는 하나님이 약속한 약속 안에서 이루실 귀한 날임을 믿고 오늘도 주님 내게 이 약속을 내게 이루어 주옵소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긍휼하심으로 은혜 가운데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평강의 평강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주관하여 주실 줄 믿고 언약 안에 이 언약을 잊지 마시고 날마다 이 새김질에서 생명 안에서 늘 풍성히 누리는 복되고 행복한 귀한 날이 인생의 최고의 오늘임을 믿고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생명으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깨닫는 마음 볼 수 있는 들길을 도와주셔서 언약 안에 머무는 귀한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언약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